그거 제가 그 대치동에서 찍은 겁니다. 유치원 스쿨버스예요. 잠을 자지 말라는. 전 너무너무 화가 났어요. 이걸 보고. 저 유치원은 망해야 되겠다. 애들한테 잠을 안 재우는 나라는요, 미래가 없죠. 아이들은요, 아홉 시간, 열 시간씩 재워야 돼요. 스트레스가 없어야 됩니다. 그 다음 더 미친 사람들이죠. 누가 더 빨리 가난하게 되는가 시합하는 거예요. 그래서 이 금융문맹은요, 미국에서도 그렇습니다. 금융문맹은 대가가 있다. 대가를 치른다. 반드시. 그 대가를 치릅니다. 한국에. 그죠? 이미 치르고 있죠. 출산율 세계 꼴찌죠. 이 그래프가 뭐냐면 정년 후에 일을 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돈이 없기 때문에. 난 대기업에서 열심히 일했는데 은퇴하고 나서 왜 돈이 없죠? 준비를 안 한 겁니다. 속은 거예요. 열심히 일하는 사람이 놀러 가라는 게 거기 속은 거예요. 일본에 우동 먹으러 간 것 때문에. 이런 잘못된 라이프 때문에 속은 겁니다. 어떻게 되겠지? 적당히 하면 되겠지. 왜 그렇게 생각하냐? 옆집도 그랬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자기는 안전하다고 착각하는 거예요. 무조건 남들하고 다른 라이프를 살아야 됩니다. 그래서요, 오늘부터는 여러분들, 특히 엄마들은 옆집 엄마랑 한, 한 달 동안 끊으셔야 돼요. 농담이 아니에요. 이 되게 그 보균자거든요. 우리 와이프가 제가 삼십 년 동안 이 강연을, 강의를 했어요. 와이프. 돈이 중요하다. 돈을 일하게 해라. 그, 그래서 우리 와이프는 돈에 대해서 좀 어느 정도 정돈이 됐는지 알았는데 한국에 와서 보균자들을 만나고 시작한 거예요. 나하고 이제 그 틈을 내기 시작하는 거예요. 에이, 네 남편 돈 많다며. 몰라. 야, 네 남편이 너 샤넬백 한 번도 안 사줬어? 진짜야? 안 사줬는데? 그래서 저 집에 와갖고 알고 보니까 당신 샤넬백 나한테 한 번도 사준 적이 없네? 그렇게 얘기를 하는 시비를 걸기 시작하는 거예요. 그래서 그게 뭐가 문제인데? 아니, 한국은 다 있던데. 그래서 제가, 아니 그럼 당신 그 주식 계좌를 봐. 고개를 끄덕끄덕 하죠. 맞아. 친구들은요, 백이 재산이 전부 그 옷장에 있는 샤넬백밖에 없어요. 그거 팔아서 지금 생활하고 있습니다. 그래놓고 이십 년 전에 산 거를 가격이 똑같다고 <laughs> 자기 재테크 잘했다는 거예요. 세상에 다 미친 거예요.
그게 이제 우리가 갖고 있는 잘못된 그 금융 지식입니다. 다 지금 그 꼴찌죠. 모든 지표가 꼴찌입니다. 일하는 노인이 한국에 제일 많고요. 그 다음에 다 노인들이 일을 해야 되는 세상이 온 거예요. 노인들의 쉴 때가 왔죠. 근데 왜 그렇죠? 돈을 이해하지 못했기 때문에 돈을 잘못 쓴 거예요. 일본 가서 쓰고요. 백 사는 데 쓰고, 사-, 학원에 다 갖다 주고, 자녀들은 배신하고. 지금부터 바꿔야 되는 시간이 있습니다. 대한민국 시간이 있어요. 지금부터는 생각을 달리해야 됩니다. 아이들 공부 못하게 운동을 해야 돼요. 공부하지 않기 운동. 유태인들은요, 절대로 공부 잘하는 얘기 안 합니다. 하버드의 몇 퍼센트가 유태인일까요? 미국 인구의 이 퍼센트가 유태인입니다. 하버드의 몇 퍼센트가 유태인일까요?
오 퍼센트? 한 이십 퍼센트? 오 퍼센트?
삼십 퍼센트입니다. 예일은 몇 퍼센트일까요? 삼십 퍼센트입니다. 프린스턴 몇 퍼센트일까요? 삼십 퍼센트예요. 그럼 노벨상 받은 사람 다 누굴까요? 유태인입니다. 신기하죠? 공부하지 말라고 그랬는데 왜 저거 유태인을 받죠? 유태인의 교육은 특별한 교육이에요. 공부하고 싶은 놈만 하라는 거예요. 그리고 너는 유태인에는 너는 오른쪽에 가, 얘는 왼쪽에 가, 너는 북쪽에, 너는 남쪽에 가, 이렇게 가르쳐요. 한국은 어떻게 되죠? 줄을 세워요. 너 의사 돼. 그럼 전부 의사 되려고 모입니다. 너 공부 일 등 해야 돼. 또 일 등은 참 모여요. 저는 한국에 와서 너무 화가 나는 게 있습니다. 우리 한국 학생들한테 너는 수학 삼 등급이야. 너는 이 등급이야. 정말 이거 말도 안 되는 거죠. 저는 소고기 등급을 매기는 거 봐서도 애들 등급 매기는 거는 나 본 적이 없습니다. 미친 거예요. 그리고 여러분들 자녀가 만약 수학 사 등급이라면 기분 좋아요, 나빠요? 나쁘죠. 근데 우리나라가 희한한 교육을 하고 있는 거예요. 수학 못하는 애가 왜 문제가 됩니까? 얘 노벨상 받을 것도 아닌데. 저는요, 고등학교 수학 보고 저는 미쳤구나 생각했어요. 저도 수학 잘했죠. 근데 이걸 누가 풀지? 노벨상 받는 애가 푸는 건데 우리 애들을 괴롭히는 걸 교육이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그런 거 안 해도 됩니다. 절대 안 해도 전혀 무-, 사는데 문제 없어요. 여러분들 덧셈 뺄셈만 하면 돼요. 곱하기도 필요 없습니다. 근데 왜 쓸데없는 아이들 교육하는데 수학 공부 잘하라고 영어 공부 잘하라고 그 많은 돈을 쓸까요? 다 저는 미친 거라고 생각해요. 미쳤구나. 그게 지금 한국이 대가를 치르고 있는 겁니다. 교육제도 바꿔야 되고요. 또 뭘 바꿔야 될까요? 금융교육 해야 되고 돈 얘기해야 되고 지금부터는 라이프로 완전히 바꿔야 되죠.
그겁니다. 돈 생기면 무조건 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는 나의 미래를 위해 투자하는 거예요. 그리고 쳐다보지 않는 거예요. 저는 한국에서 투자하는 사람 보고 아, 도대체 저는 주식에 투자 많이 하지만 가격을 체크 안 합니다. 왜냐면 그 주식시장이 움직이는 건 내가 알 수 있는 방법이 없어요. 나한테 중요하지 않습니다. 십 년 후에 이십 년 후에 그 돈이 크게 돼 있을 거예요. 그건 저는 그걸 믿어요. 물론 이제 좋은 주식을 고르는 게 이제 관건이긴 하지만, 근데 요새 한국 투자가들은 매일 이거 쳐다보고 있어요. 근데 그래서 미국 주식 하니까 또 밤에도 이걸 쳐다보고 있어요. 그러니까 잠을 안 자요. 그 투자가가 아니라 뭐죠? gambler라고 그러죠. 도박꾼. 그 도박해 돈 번 사람 있어요, 없어요? 그 정도가 아니라 패가망신하죠. 그래서 주식 투자에서 돈 못 번 사람들의 그런 이유입니다. 잘난 척하는 거예요. 오랫동안 기다리면 벌게 돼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주식을 어떻게 고르느냐, 어떻게 투자하느냐, 그걸 가르쳐야 되겠죠. 제가 강연을, 주식 강연을 가면은 다 그래요. 특히 아줌마들이. 아, 쓸데없는 얘기하지 말고 세 종목만 찍어줘. 그땐 제가 허탈해요. 아, 괜히 왔구나. 부자들은 누굴까요? 간단합니다. 근면성, 그 다음에 사교성, 호기심, 투자, 긍정적인 마인드예요. 나는 부자가 될 수 있어. 그 다음에 걱정 안 하는 거예요. 우리 애가 공부 못한다? 좋아해야죠. 그러면 세상이 달라 보여요. 내가 남들이 나를 어떻게 보느냐 중요하지 않은 순간 여러분들 자유를 얻는 거예요. 그걸 financial freedom이라고 그래요. 부자가 되는 거는요, financial freedom이에요. 내가 돈으로부터 자유를 얻는 겁니다. 저 사람이 나를 부자로 보건 가난하고 보건 상관이 없어요. 나는 부자만 되면 되죠. 부자만 보면 되죠. 내가 부자처럼 보일 필요 없죠. 그다음에 백화점 가서 시장에 가면은 오천 원에 살 수 있는 걸 오만, 오만 원에 사는 그런 바보 같은 짓을 안 하죠. 그런 겁니다. 근데 남한테 보여주는 게 중요한 사람은 절대로 부자가 안 돼요. 저는 특히 저녁 먹으러 가면 서로 자기가 돈 내겠다고 싸워요. 그땐 내게 하는 게 좋습니다. 그게 다 그 가난한 걸 들킬까 봐 그러는 거예요. 그래서 돈 생기면 무조건 당신부터 페이해라. 그러니까 한국에서 그런 거 있잖아요. 열심히 일한 당신 놀러 가라. 절대 그만 믿으면 안 되죠. 열심히 일한 당신 그 돈으로 투자해라. 그죠? 소비를 투자로 바꿔라. 그겁니다. 자본가가 되는 건 두 가지죠. 창업을 하거나 주식을 사거나 두 개 다 하거나. 근데 주식은 창업은 다 하거나 할 수 없죠. 그 주식은 무조건 해야 되는 거죠. 근데 주식하는 방법에 대해서 생각을 달리해야 되는 겁니다. 주식 투자 성공하려면 어떻게 될까요? 첫 번째, 티비를 보면 안 돼요. 주식 방송 보면 안 됩니다.
그 주식 방송은 절대로 여러분들 부자 되길 원하지 않아요. 시청률만 원하는 겁니다. 절대로 부자가 될 수가 없어요. 전문가들 나와서 뭐라고 그래요? 오늘 올라갈 주식 얘기하죠. 내일 올라갈 주식 얘기하죠. 그럼 불가능한 걸 얘기하는 거예요. 여러분은 점쟁이 말 듣고 부자 되는 사람 있어요? 없어요? 점쟁이가 되는 건 똑같은 겁니다. 철학이 중요하죠. 내가 주식에 투자하는 철학은요, 딴 가지 아닙니다. 내가 기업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기업의 주인이 되는 거예요. 굉장히 간단해요. 기업의 주인이 되고 애들하고 같이 얘기하는 겁니다. 아이들하고 손자하고 주식 얘기를 하는 거예요. 세계 최초의 주식이 네가 뭐가 갖고 있냐? 네가 사고 싶은 주식이 뭐냐? 한번 사보자. 그럼 어떤 일이 일어날까요? 기적이 일어나요. 엄마하고 아이하고 대화할 거리가 생긴 거예요. 제가 어, 주부 투자 클럽을 했다가 또 아이들 투자 클럽을 했다가 지금은 패밀리 투자 클럽을 했더니 대성공이에요. 왜냐하면 내가 와이프를 설득시키면 또 남편이 반대합니다. 남편을 설득시키면 또 와이프가 반대해요. 그래서 안 되겠구나. 패밀리를 다 모아놓고 얘기를 해야 되겠구나 했더니 엄청나게 좋아하는 거예요. 그 다음에 놀랍게도 다 눈물을 보여요. 주식 투자하는 거와 우는 거와 좀 차이, 좀 생소하죠? 왜냐하면요, 이 돈 때문에 이혼하게 되고요. 돈 때문에 관계가 끊어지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돈을 같이 얘기하잖아요. 돈의 매개체가 돼서 가족이 다시 복원이 돼요. 어느 어머니가 저한테 찾아와서 막 우시는 거예요. 그래서 왜 우시냐 그랬더니 자기 딸이 처음으로 자기한테 말을 걸었대요. 그래서 밤새도록 얘기하는 게 뭐냐. 엄마, 우리 부자 돼야 되겠다. 부자가 안 되면 큰일 나겠다. 그래서 밤새도록 돈 얘기를 하고 주식 얘기를 했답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놀란 거예요. 아, 이거구나. 대한민국에 필요한 게 이거구나. 관계가 다시 돈을 통해서 관계가 다시 사는 겁니다. 여러분, 넷플릭스 영화 볼 때요, 반드시 보실 영화가 있습니다. How to get Rich라는 게 어떻게 부자가 되는가. 그 반드시 보세요. 제가 한 얘기가 들어가 있습니다. 어떻게 부자가 되는가. 부자가 되는 사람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그겁니다. 온 가족이 부자 돼야 되겠죠? 나 혼자 부자 되면 안 됩니다. 온 가족이 부자 돼야 되겠죠. 그래서 창업하는 건데요. 우리 대한민국을 위한 겁니다. 이스라엘이 그 유태인이죠. 그러니까 창업이 율이 가장 높습니다. 그 다음에 너무 안타깝죠. 중국 젊은 아이들한테 너 뭐 할래? 그러면 사십 퍼센트가 창업하고 싶다 그래요. 한국하고 일본만 창업하지 말라고 합니다. 근데 여러분, 창업하고 개업은 틀린 거 아시죠?
네.
창업하라고 했더니 난 미장원 차렸어요. 그러는데 그건 창업이 아닙니다. 그건 개업이지.
그래서 전 세계에서 조가 넘는 회사가 생기는데요. 전부 미국이 거의 다죠. 그 다음에 중국이 따라가고요. 인도, 그 다음에 한국도 거의 낄까 말까고, 인, 일본은 아예 없죠. 그게 미래입니다. 그래서 미국은 계속 강대국이 될 거예요. 중국도 강대국이 될 겁니다. 우리 한국이 강대국이 되려면 우리 교육제도를 바꿔야 돼요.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아니라 돈 잘 버는 애들이 돼야 돼요. 돈 잘 버는 애들이 돼야 돼요. 공부 잘하는 애들이 되면 안 되죠. 창업하기 싶어야 되고, 그리고 망하는 걸 두려워하면 안 되죠. 최근에 제가 어, 월스트리트저널에 난 기사가 너무 재밌었어요. 그 여성분인데요. 아버지가 저녁을 먹을 때마다 물어본대, 물어봤대요. 어렸을 때. 너는 오늘 뭘 실패했니? 오늘 실패한 거 없어요. 그랬더니 아빠, 아버지가 실망을 한 거예요. 시-, 네가 실패를 안 했다는 얘기는 아무것도 안 한 거야. 그래서 이 여성은 어렸을 때부터 실패라는 게 굉장히 좋은 말로 갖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하다가 다 실패를 많이 했어요, 실제로. 그러다 이제 그 여성 옷 세일즈를 하다가, 어, 잘 안 팔린 거예요. 그러니까 이 사람이 문득 어차피 안 팔릴 바에 내가 물건 만들어서 파-, 내 거를 팔아야 되겠다 한 겁니다. 그래서 대박이 났어요. 여자 속옷을 팔았습니다. 자기가 디자인해서. 그래서 그거 얼마에 팔았을까요, 여러분? 이조에 팔았어요. 서른다섯 살입니다. 한국도 그런 스타일이, 그런 스토리가 있죠. 스타일난다, 그렇죠? 스타일난다, 그것도 삼십 대 중반 여성이 옷 만드는 거 즐거워서 옷을 만들다가 그 회사를 팔았죠. 얼마에 팔았습니까? 칠천오백억에 팔았어요. 그 여성은 대학교 안 나왔습니다. 그런 젊은이들이 많이 나와야 돼요. 여기서 조단위, 요새는 부자가 그냥 조단위예요. 그리고 월급 공부 열심히 해서 서울대학교 나와서 어차피 서울대 못 가죠. 그죠? 인정해야 돼요. 갔다 왔다 치더라도 월급이 얼마죠? 생각을 달리해야 되죠. 지금은 옛날 생각하는 사람들은 망하게 돼 있어요. 그 박스에서 나온 사람이 성공합니다. 위험을 즐길 수 있는 사람, 즐거, 사는 게 즐거운 사람, 긍정적인 사람, 투자를 꾸준없이 한 사람, 이런 사람이 성공하는 거예요. 공부 잘하는 사람은 여기 공부 잘했다는 얘기 없죠. 공부 잘하는 사람이 아닙니다. 지금부터는. 남들이 생각하지 못하는 거를 할 줄 아는 용기가 필요한데요. 그런 사람은 누구죠? 잠을 많이 잔 사람들이에요. 많이 자면은 사는 게 즐거워요? 싫어요? 즐겁죠. 근데 잠을 안 자는 사람은 뭐죠? 짜증나죠.
그럼 부정적인 사람이에요. 특히 공부 잘하는 사람이 그렇습니다. 그러니까 공부 못하면 여러분 즐거워요? 다시 한번 즐거워요? 나빠요? 즐겁죠? 우리가 꼴찌했다 그러면 잔치를 벌여야 돼요. 걔를 위해서. 그 정도의 각오가 필요해요. 공부 못하는 거에서 요만큼도 스트레스 받을 필요가 없어요. 그리고 우리 아이가 삼 등급, 사 등급 거부하셔야 돼요. 우리 애는 훨씬 더 똑똑한 애고 훨씬 더 부자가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그리고 애가 성격이 좋아요. 성격이 좋으면요, 부자 되는데 반은 성공한 거예요. 짜증이 많은 애는 부자, 부자가 안 돼요. 그리고 우리나라에 많은 공부 잘하는 아이들이 지금 정신병에 걸려 있어요. 특히 대치동에 정신병원이 많죠. 누구 때문에 그렇죠? 엄마 때문이죠. 엄마가 주범이에요. 내가 죄송하지만 엄마가 주범이에요. 그래서 엄마는, 오늘 오신 엄마들은 당분간 한 달 동안 만나지 말아야 돼요. 옆집 엄마는. 옆집 엄마가 또 바이러스 보균자거든요. 오늘 백신을 맞는 날인데 백신이 소용이 없어요. 또 가면 또, 야, 그때 잠깐 미칠 뻔해서 내가 그렇게 안 됩니다. 지금은요, 우리나라가 완전히 바뀌어야 돼요. 십 년밖에 안 남았어요. 여러분들 십 년 후에 내가 부자가 될 거냐 가난할 거냐 여러분들 오늘 행동에 달려있어요. 내가 얼만큼 각오가 돼 있느냐. 그 다음에 여기 연금저축펀드 가지고 계신 분, 연금저축펀드 계좌 있으신 분,
연금 타고 있는데.
네?
연금 타고 있어요.
연, 아니, 연금을 타고 있어도 하셔야 돼요. 연금저축펀드 계좌 반드시 열어야 됩니다. 어느 증권사에 열어도 돼요. 온라인으로 가능합니다. 세금 혜택이 있어요. 천팔백만 원까지밖에 투자 못합니다. 시작하셔야 돼요. 여러분 이티에프 들어보신 분, 이티에프 사세요. 가장 좋은 방법입니다. 그러면 어느 종류를 사야 되냐? 여러분들이 그 초이스를 하셔야 돼요. 일단 궁금해야 됩니다. 액션이 있어야 돼요. 그 다음에 아이들한테 계좌를 열어주세요. 그 다음에 학원비를 걔 아이 이티에프를 사주세요. 후회 안 할 겁니다. 학원에 갈 돈을 지금부터는 아이를 위해서 투자를 하세요. 그래서 그 아이 재산이 천만 원, 이천만 원, 일억이 되는 순간 그 아이는 부자가 될 겁니다. 절대로. 여러분 주식 사서 만 원 주고 사서 팔천 원 되면 수익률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
마이너스 이십 퍼센트죠. 그러면 오늘 학원에 백만 원 되면 수익률 얼마예요?
빵.
마이너스 백 퍼센트예요. 근데 좋대요. 난 희한한 거예요. 백만 원이란 큰 돈을 줘놓고 마이너스 백 퍼센트인데 그건 짜증은 안 내는데 주식 사갖고 팔십만 원 주고 사서 팔천 원 되면 막 열받아서 그러는데 얼마 투자했어요? 삼십만 원 투자했어요. 그 당신 때문에 주식 투자했대 망했대요. 그래서 <laughs> 완전히, 완전히 가난할 수밖에 없는 라이프죠. 그리고 그 아이한테 투자를 가르쳐주고요. 그 아이가 이 다음에 직업을 뭘 선택해야 될까요? 금융업을 들어요. 금융업. 우리나라가 금융업이 세계에서 꼴찌죠. 그래서 여러분 자녀들이 금융에 관심을 가지면 금융업을 살려야